고양이를 키우게 되면 중성화 수술을 할지 안 할지 한 번쯤 다들 고민을 해보시죠. 오늘은 고양이 중성화 수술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고양이 중성화 수술이 좋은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고양이 발정기 편을 보면 아시겠지만 발정기가 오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상당히 많이 받아요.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걸 줄여줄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집안 여기저기에 오줌을 지리는 행동, 또 아니면 밤낮 없이 좀 크게 소리를 내서 우는 행동, 아니면 짝을 찾기 위해서 탈출을 감행하는 그런 행동들을 교정을 좀 해줄 수가 있고요. 암컷이라면 자궁축농증, 또 유선이나 난소에 생기는 종양 등을 예방할 수 있고, 수컷이라면 고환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종양이라면 암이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되게 심각한 질환 아닌가요?
네, 이제 특히 고양이의 유선 종양은 대부분 악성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암컷 고양이의 첫 발정기가 오기 전에 중성화 수술을 해준다면 발생 확률이 91%까지 감소하는 효과가 있어요. 자궁축농증은 자궁에 농이 차는 염증성 질환인데요. 이게 몸 전체까지 염증을 유발하면서 심각하게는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 응급질환이에요. 중성화 수술을 해준다면 이 질병을 아예 차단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중성화 수술이 아주 심각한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거네요. 그렇다면 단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가장 큰 단점이 이제 새끼를 보지 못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좀 체중 관리에 신경을 써주지 않으면 비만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식단 관리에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아무래도 마취를 하고 진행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집사님들께서 많이 걱정을 하시지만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경험이 많은 수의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대개는 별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끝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점과 단점, 그리고 번식 계획, 또 집사님들이 발정기에 받으시는 여러 고충들, 이걸 모두 고려하셔서 현명한 판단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